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데이터 임팩트.
데이터 임팩트.
네. 잘 지내셨죠?
네, 별일 없으셨고요.
<laughs> 예. 물 한 모금 먹고.
<laughs>
<laughs> 자, 어, 오늘의 주제는 초등학생 성인 영상 이용률, 그러니까 청소년 유해 환경 실태예요. 음, 한번 보겠습니다. 아, 청소년들, 청소년 열 명 중 네 명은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 상태. 청소년뿐만이 아니라 이거 어른도 다 해당되는 것 같은데, 어, 청소년들의 그 주 평균을 보면 하루 평균 세 시간 이십사
음,
분이, 어, 이십사 점 삼 퍼센트. 예, 와, 이렇게 많이, 그죠?
역시 뭐 코로나 때 한번 쑥 올라갔다가 그게 좀 유지가 되는 것 같네요.
그러네요. 어, 그렇죠. 십오 퍼센트 남짓 하다가 점점 올라가긴 했는데 청소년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 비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음,
예, 거의, 예, 뭐 지하철, 포항에는 지하철이 <laughs> 없지만 버스, 지하철, 어, 또 이런 데 가면 혼자서 다 핸드폰 보죠. 예. 심지어는 커피 마시러 가서도 서로 핸드폰 <laughs> 보고 있는 장면들이 꽤 많아.
맞아요. 네.
예, 그죠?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혼자 하는 게 많잖아요.
음, 음,
혼밥 뭐 이런 하는 사람들 보면 밥 먹으면서 그냥 스마트폰 보고 네.
음, 그러니까.
일상이죠, 이제.
그 어디서 줄 쫙 선데 사람들이 되게 얌전하게 기다려. 다 핸드폰 보고 있으니까 <laughs> 짜증도 안 내, 그냥.
네, 맞아요.
예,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보는 거는, 그거 뭐, 뭐죠? 쇼트인가? 그거 있어요. 축축 넘기는 거, 그거.
네네네.
예. 그거를 진짜 보고 있으니까 한 시간이 그냥 가더라.
맞습니다.
<laughs> 그런 거. 아, 참. 초등학생 가상세계 이용률 칠십일 퍼센트, 중고생보다 월등히 높아. 와, 초등학생들이. 음, 아무래도 중고등학생들은 이제 공부도 해야 되고, 음, 또 친구들 만나야 되겠는데, 초등학생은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이, 에, 온라인 접촉하는 시간들이 훨씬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음.
에,
어, 메타버스 이용률이 엄청 높네요, 초등학생들이.
그러게.
네.
에. 아이고, 하여튼 뭐, 그 다음 통계 보겠습니다. 초등학생 성인 영상 이용률 사십 퍼센트 급격하게 증가했다. 성인, 보다 보면, 우리도 그렇잖아요. 이거 보다 보면, 에, 성인물 같은 그런 것들이 그냥 막, 그냥 올라오잖아요. 그죠?
네.
예.
특히 뭐 연관돼서 이렇게 올라오니까.
음, 음. 연관도 안 돼. 생뚱맞게 갑자기 막 툭툭 올라와가지고, 예, 그거를 어른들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애들은 얼마나 호기심 때문에 보겠어요.
네, 그렇죠. 음,
예, 이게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지금 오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고등학생들. 예. 아, 중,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음, 점점 더.
어, 도박 게임 위한 타인 아이디 도용한 경험이 이십일 퍼센트가 있다. 아이고, 어, 그렇죠. 이거 뭐 몇 세, 십오 세 이상 안 됨 이런 거 있으니까 뭐 부모님 거라든지 뭐 하여튼 타인 아이디를 해서 도박성 게임, 이게 또 게임이 많구나.
음, 네네. 그렇죠.
채팅 앱, 성인용 인터넷, 동영상 제공, 성인용 음악, 영상 파일, 예, 이런 것들도 어, 점점 음주율 증가하는 가운데 고등학생 다섯 명 중 한 명이 음주 경험. 음, 음주 경험. 경험은 뭐 있을 수는 있는데 이제, 아, 그쵸? 한 번 정도야 먹을 수는 있는데
네. 경험은 있을 수 있는데 그 <laughs> 경험을 하는 나이대가 이제 점점 어려지는 거죠.
점점 그렇겠지.
네.
예.
접하는 나이가.
여기 현재 음주율이 점점 올라가네. 음. 고등학, 중고등학생. 예. 흡연율은 다행히, 예, 올라가진 않네요. 음, 학교, 학교별 음주율 및 흡연율. 음, 고등학생이, 어, 흡연율은 그래도, 그래도 이제 뭐 중학생보다 고등학생 음주율이 훨씬 올라가는, 술 같은 거. 어. 술, 담배 구입하는 편의점, 가게, 슈퍼마켓 성인 인증률 이십 퍼센트도 안 된다.
음.
그렇지. 어. 보여주세요 그러는데 뭐 그냥 대충. 예. 그러니까 술, 담배 다 그냥 나이 확인도 안 하고 다 주는. 청소년 일곱 명 중 한 명 멀티방, 룸카페 예, 출입 경험이 있다. 멀티방은 뭐예요?
<laughs> 저도 처음 보는데 멀티방.
<laughs> 멀티방, 룸카페 이거 뭐
아, 방, 방 안에서 뭐든지 할 수 있는 곳인가 봐요.
멀티방?
네. 뭐 티비도 볼 수 있고 뭐, 뭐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음, 나는 노래방을 안 간 지가 <laughs> 언 십수년이 돼가지고 노래방밖에.
이제 우리 세대의 방은 노래방밖에 없었네요. 네.
어.
디브이디 방은 네, 있었죠.
디비디 방 있었지. 영화 볼 수 있는 뭐 이렇게 침대같이 이렇게 이렇게 비디오 방 정도.
네네. 네. 비디오 방하고 만화방 그 방밖에 없었는데.
어, 만화방은 방이 아니잖아. 그냥 소파에 있는 그냥 넓은 공간이잖아.
<laughs> 그렇죠.
만화 거실이지. 만화방 거실. 근데 하여튼 멀티방은 그런 거. 룸카페는 룸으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차도 마시고, 차만 마시겠어요?
음, 그렇죠.
뭐 이제 술도 먹고 뭐 그런, 아, 그런 데를 청소년 중에 일곱 명 중 한 명이 출입 경험이 있다.
네네. 이게 아마 법적으로 이게 뭐 제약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법, 법, 법- 그러니까 법적으로 좀 미비하니까.
아, 제약이 없나요?
예.
음, 그렇구나.
뭐 이런 데는 사실 뭐 이렇게 법적으로 뭐 딱 된다 안 된다 이런 게 되어 있을 텐데.
숙박 없어. 뭐. 아, 참.
폭력 피해율 육 퍼센트에서 이 년 새 십육 퍼센트로 세 배 가까이요. 예. 청소년 폭력, 아이고, 폭력이 굉장히 늘어났네.
음.
급격하게 늘어났네. 그죠? 이 년에 한 번씩 조사를 했는데 코로나, 코로나 시대 때 왜 늘어났을까?
네.
<clears throat>
이게 이제 그런 그 영상물이나 그런 것들을 좀 접하다 보니까 이런, 이런 결과를 또 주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그런 걸 많이 보다 보니까 막, 어, 그렇죠?
네. 네네네.
예, 이, 이게 뭐 연장선상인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요즘에 강력범죄가 너무 많이 일어나잖아요. 예. 그러니까 꼭 청소년만이 아니라 이게 이제 성인 대부분 이십, 삼십 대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네.
그게. 예, 그런 사람들이 폭력 피해 유형, 유형 일 위는 언어폭력. 그렇죠. 욕설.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음.
언어폭력으로 시작을 하다가 언어에서 상해로 가고, 예. 아이고, 갈치 따돌림 뭐 이런 거. <clears throat> 신체 접촉, 만남 강요, 어, 성적 모욕감, 괴롭힘, 음, 이런 것들이, 아, 지금 많이 있습니다. 예. 모르는 사람에게 폭력당하는 비율이 증가하고 있다. 이게 요즘에 일어나고 있는 그런 범죄 같은 거잖아요.
네. 묻지마 범죄인 거죠.
예. 신림동, 그 다음에 또 서현역, 어, 뭐 이런 게 다 지금, 아이고, 그런 게 지금 청소년 폭력 가해자, 음, 잘 모르는 사람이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네. 전에 그 서현역도 그렇고. 네. 음.
예. 같은 학교 다니는 사람이 그 다행히 좀 많이 줄고 있어요. 예. 청소년 성폭력 가해자, 아, 온라인에서 알게 된 사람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네.
음.
그래서 온라인 조심해야 돼. 중고등 여학생 두 명 중 한 명 평소 스트레스 많이 느낀다. 여학생, 예, 그렇죠. 아마 이거는 이제, 어, <clears throat> 성적인 어떤 것과 관련이 있는 통계인 것 같아요. 여학생들이 더, 어, 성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신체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느껴지는, 예, 그런 스트레스 인지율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 음, 응답자 특성별 보면, 예, 남자보다 여자가 훨씬 더, 예, 중학생, 고등학생.
음.
아, 이거 우리나라가 치안이 되게 좋은 걸로 그래도, 예, 알려져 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무서워졌어요, 세상이.
많이, 그죠? 네. 포항은 안전하죠?
네, 그래도 뭐 안전한 편입니다.
그나마. 청소년 열 명 중 세 명 우울감 경험이 있다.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이런 일들 때문에. 그리고 성별, 학급별 우울감 경험률도, 예, 남자보다 여자가, 예, 중학생보다 고등학생이 더 큰 차이는 없지만 하여튼 여성들이 훨씬 더, 더 불-, 그 자식도, 어, 여자를 키우면, 딸을 키우면 훨씬 더 더 좀 불안할 것 같아.
음, 음.
아들만 키우셔서 모르죠.
아유, 아들 잘 키우는 것도 어렵습니다, 이제 이 세상에.
<laughs> 아들은 가해자가 될까봐 걱정인가?
네. 그러니까요.
아, 또 괜히 여자 딸을 키우면 피해자가 될까봐 또 <laughs> 걱정이기도 하고, 예, 다 힘드네.
조심해야 돼요.
예. 청소년의 고민 상담, 부모보다는 친구. 그렇죠? 이거는 뭐, 어, 예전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그죠?
네.
청소년들은 다 친구. 근데 친구가 제대로 된 답을 주지 못한다는 게 문제지. <laughs> 예.
그냥 공감하는 정도로.
음, 청소년 고민 문제, 예. 공부, 외모, 직업. 예. 공부가 이제 압도적인 일이네요. 그다음 외모, 직업, 음, 용돈 부족도 있고. <laughs> 예. 오늘 여기까지네. 예. 아, 그래. 하여튼 청소년 문제가, 아, 참 심각한 것 같습니다. 점점 유해 환경에 노출되고 있는, 보호해주지 못하는 것 사회가, 예.
음, 네.
특히 온라인 세계가 더 확, 활짝 열렸고, 온라인에 또 훨씬 더 아이들이 익숙하고 부모님 세대보다 더 잘하잖아요.
음,
잘 찾아가지, 그러니까.
그렇죠. 네.
예.
우리 때만 해도 그냥 뭐 어디 책이나 보고 뭐, 네.
어. 빨간 잡지?
그런 거 보면서 이렇게 저 숨어서 보거나 친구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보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게 워낙 접할 수 있는 방법이나 길이 많아졌기 때문에 더 관심을 좀 가지셔야 돼요.
<laughs> 예. 그렇지. 음. 그럼. 음. 그거 핸드폰 그거 저기 이렇게 차단하는 그런 거 있는데.
아, 예. 그런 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어, 우리 애들 어렸을 때 그거 시간도 딱 시, 딱 차단을 시킬 수 있고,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잘 합의해서 깔면은 <laughs> 그나마 좀 덜.
음, 맞아요. 네네네.
<laughs> 나 하여튼 참 어려운 시대인 것 같아요.
네.
아이들도 보고 싶지 않은데 막 보게 되니까 그것도 또 얼마나 호기심 많을 때인데 그거를, 아, 너무 쉽게 보게 되잖아 그냥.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본인들도 힘들 수 있고 부모님도 힘들 수 있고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데이터 임팩트 안녕히 계세요.
데이터 임팩트. 안녕히 계세요.